아, 좁아.
아바는 뭐야?
아.
중간에 제가 사면은 카페 좀 들르나요 혹시?
휴게소 갈 텐데 뭐.
이거 비싸잖아.
뭐야, 카페충.
아, 카페 존나 타령해. 아까부터 오자마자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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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편의점 가서 사줄게.
아니야.
아, 추워.
아, 더워.
그냥 오션월드 치고 가면 되지. 하루가 뒤에서 현성이 개소리하면 알아서 딱 커트 쳐줘.
차 문 밖으로 던질게.
나 위스키도 챙겼다.
그 위스키 나한테만 물어본 거 같더라?
아니, 나한테도 물어봤어.
그 태연이 싫다던데?
뭔 소리야?
그거 네가 가져왔다가 돈 내라 했다며.
내가?
너 그때 그랬잖아. 엠빵 쳐주냐 그랬잖아 니가.
언제?
돈 내라 했다며.
아, 씨팔 또 짜증나네 또.
2만 원씩 보내라 했잖아 네가.
야, 내가 사줄 생각으로 갖고 온 거지 뭐더라.
야,
아니 니가 그때 얘기했어.
한번
엠빵 쳐주냐 이래 이렇게 내가 장난으로 얘기 꺼냈는데 그럼
어.
한번 얻어 걸리나 싶어가지고.
엠빵 쳐주냐 그랬잖아.
아, 그랬어 내가? 아니, 내가 내 심산이었지 다.
진짜 존나 스트레스 받네 벌써. 야, 얘 가다 집에서 내려줘.
야,
승훈아, 너 거기까지 가면 기름값 대충 얼마나 나오냐?
어?
몇 킬로야? 240
그럼 승훈이한테 10,000원씩 줘.
리터.
왜 보내? 괜찮아.
괜찮지?
너는 거절이 왜 이렇게 빠르냐?
나도 차 있었으면 다 태워줬어.
거절이 아니라
차가 없어.
그냥
좀 있어와 그러면 좀.
자소서를 어제 쓰면 안 됐지.
될 사람 돼. 한번 봐봐.
그치, 될 사람은 되지.
야, 그 마인드 좋다.
그치, 될 사람은 되지.
너 그 마인드 좋다.
돈 좀 오래돼가지고.
악착같이 해도 현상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안 되는 사람이 있어.
현성이가 제일 먼저 우리 중에 꿈을 이뤘어.
나 이뤘는데 태어나 왜 그래?
<laughs> 새끼야.
근데
맞네.
왜 계속 안 된대? 왜 나한테 부정적이야?
현성이가 제일 성공했지.
야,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 근데.
너가 제일 성공했다.
고마워. 너희들은 더 성공할 거야.
응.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아, 10년만 지나봐라. 내가 제일 성공 못한 애가 돼 있을 거야.
아니야, 그거 연금 받잖아 연금.
공무원이 무슨, 공무원이 그런 게 어딨어. 너 사명감을 가져야지.
현성이도 최종적인 목표가 있잖아.
뭐?
순직 아니야?
아, 순지.
아, 최종 목표?
그럼 영광이지.
사람 구하고?
최종 목표?
어.
세경 구조대인데 출신이 다 다르지.
현성아 되게 좁아?
아니야, 아니야. 엄청 넓어 공항.
나한테 현성이 많이들 잘 들었다.
그래, 뭐 자기 그거에
뭐라 했는데?
급을 나누네.
아.
사람 무한하게 하는 게 특기잖아, 태어나.
너 같은 애들이 나중에 소방서 가서 막 또 구조대라고, 구조대 부심 생겨가지고 일반 소방병 거 무시하고.
뭘 그래?
벌써 삐뚤 나갔어.
아니,
야, 녹화 11분 30초 만에 현성이 삐뚤 나갔다.
아니 핀 나간 게 아니고 내 개인적인 소신인데 이거는 그 특수부대 나온 애들을
<laughs> 삐뚤 존나 나갔다.
현성아 진짜 안 좁아?
괜찮아. 좀 뒤로 와도 돼.
그래?
불편하면 좀 뒤로 와도 돼. 진짜로. 너 지금 불편해서 계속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네 말 끊으려고 물어보는 거야. 좀 의도 파악 좀 해.
가볼까요? 언제 와?
<laughs> 방금 갔잖아.
그 씬을 한번 찍어? 추격전? 난 저 여유 부리는 게 되게 꼴 받는데.
가자 가자 그럼 가자.
제시가 안 배웠나?
<laughs> 제식이 갑자기 왜 나와?
현성아, 너 왜 걸어올 때 제식을 안 지키냐?
지식?
너 제식 잘하냐?
해군은 지식 같은 거 없어. <laughs>
제식 없는 군대가 있어? 당나라 군대네 씨발.
와, 하이패스 없는 차도 오랜만에 보네.
하이패스가 없는 거야?
좋은 말을 한마디 더 전하기 위해서 하이패스를 안 달았어.
좋은 말 해봐라. 해봐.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해줘.
감사합니다.
수근이 항상 그렇게 하더라.
내가 유일하게 좋은 하루 되세요를 얘기했다가 한 명이 옆에서 꿍시렁거리던 새끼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아마 쟤일 거야.
어떤 새끼?
너.
나야?
그런 건데.
하루 다 지났는데 무슨 좋은 하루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이번에 행복하세요 해줘.
왜?
멘트 한번 바꿔보게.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웃으시는데? 야, 웃으신다, 웃으신다.
오.
어?
그래, 저 사람들 오늘 행복할까 나도.
그래, 너 때문에 오늘 하루 행복하실 거야.
그 다음 동기에 또 이렇게 물어봐줘. 행복하세요? 이렇게.
우리 엄마 일하는데 딸이 너네 CNC 다닌대.
우리 이제 CNC 아니야.
이름이 뭔데 그럼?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88?
꺼져.
나름 매력 있네.
그러면은 고프로 마운트 밑에 다는 손잡이도 다 있는 거야?
하이패스 안 하는 거.
어.
와. 얼마에 샀어 저거?
누가 조카 데려왔냐?
뭐라고?
야, 나도 들었는데 네가 왜 못 들어?
아 진짜 나 오디오 겹쳤어.
아,
미안해. 나도 얘기했어.
오디오가 겹쳤대.
누가 데려왔어?
어디 갔다고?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laughs>
야, 앞자리 바꿔. 이 새끼 꼴보기 싫어.
줘라 줘라.
누구?
김태현.
하품하는 거 꼴보기 싫어.
뒤에서 뾰족한 걸로 찔러.
야, 현성아, 근데 누구라는 말은 왜 나오는 거야?
아, 나한테 하는 소리인 줄 알고.
앞자리 바꾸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룸미러 뒤에 비치는 게 좆같다고 바꾸라는 줄 알았잖아. 자존감 낮아지게 왜 그래. 그러니까
네가 자존감이 낮으니까는 그렇게 들리는 거지.
네가 자존감을 네가 스스로 깎아먹는 거지 임마.
아까부터 네가 그랬잖아. 진짜 톨게이트 많이 지나긴 한다.
뭐라 해?
행복하세요.
무인인데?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싸가지 없네. 말도 안, 대답도 안 하고 진짜.
감사합니다.
차 존나 안 나가네. 탱크야.
땡기 타고?
다행이다. 신호 바로 받았네.
쳐버려.
이게 대체 어떤 사고에서 나오는 거야? 순두부 두 개, 뚝불 하나는 곱빼기로 해주시고.
냉면도 안 돼요? 아, 그러면은 명태 회냉면 곱빼기요. 아이고.
사장님 만두 돼요? 네.
계산도 안 됐으면 좋겠다.
아니 이거 비비는 거 왜 이렇게 깜찍하냐?
맛있겠다.
디폴트 값이 너무 높아지는 것 같아. 돈 쓰는 거에 있어서.
너 뒷자리 안 불편하겠어? 계속 앉아있는 거 현성아? 앞에 태연이 있어가지고.
난 괜찮은데.
자리를 바꾸는 게 어때?
어, 그래.
방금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어디 갔냐?
어. 어디 갔는지 모르죠?
너 왜 집에 없니?
아빠 난 전화해서 또 어디 갔냐 전화하신 거야.
아 진짜?
난 새벽부터 엄마 갔다 올게 이러고 나왔는데.
왜 집에 없니?
안녕.
공무원은 벨트매.
아 맞다, 벨트 매야 돼.
어우, 야, 사고 난 줄 알았어.
아 맞아, 태연아 뒤에가 덥다. 아니 12분 남았는데 뭐 그냥 불편하게 가.
근데도 터졌다고? 그래, 뭐 얼마나 그렇다고.
그래, 얼마 안 남았어.
벨트도 매지 마 그냥.
그건 안 돼.
그래?
공무원.
아이 개새끼야.
오, 야야야, 뭐냐?
긁었다. 야 태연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laughs> 미친놈이냐?
뭐 괜찮아하는 거 같네.
괜찮아 얘들아, 신경 쓰지 마. 별거 아니야.
창문 닫자, 춥다.
껌 없냐?
창문 닫자. 거기 새콤달콤 있어.
아, 그건 안 먹을래.
새콤달콤?
그만 처먹어. 아 찌그덕거리는 거 개거슬려.
저 왜 그러는 거야?
스프링 오래돼, 서스펜션 오래돼가지고 그런 거죠.
아, 갈기는 아까 그거지?
야 아까 현성이가 뒤에 탔을 때는 낙서를 안 났거든.
저거를 갈면 빨리 세차사지.
뒤에 무거운 애 둘 타니까.
어 이거 진짜네?
아, 뭐, 아. 아, 목 아파.
야, 내 요 근래 샀던 거 중에서 제일 돈 아까워.
그러니까 2만 원?
4만 원이야 이거 두 개에서. 다이소 3,000원인데.
아이들 3,000원이야. 미리미리 좀 사지 진짜.
야, 80km 이상은 타면 안 된다는데 이렇게 제지가 없이 들어가도 돼?
뭘 잠깐만이야, 잠깐만.
가서 뒤지는 거 아니야?
<laughs> 저런.
뭐 나눠서 차량 탑승하자고?
어떻게 할래? 그래. 어떻게 할래?
둘 먼저 타래.
이렇게 찢어지면 되지.
가자. 아, 미안.
이거 저희 때문에 좀 빨리 내려갔을 거예요.
아니 더 재밌어요 이게 무서워야지.
야 근데 아씨, 아씨.
하루 표정이 진짜 존나 웃겼어. 찍었을 때 개 레전드인데.
내가 봤을 때 우리 넷이 탈 수 있는 거 없어 여기.
없어.
아, 그니까 너무하네.
파도풀 가야 돼.
운영 안 하나 봐. 이거
물 없이 타면 안 돼? 그냥 미끄럼틀처럼?
시간대가 있더라고. 이거 운영 안 하나 본데 지금?
안 하지.
아니 지금 이른가?
하네. 사람들 떨어졌어 방금.
헛것 아니야? 헛것? 헛것? 아 있네.
아, 탄다 탄다.
떨어졌다고 사람이? 사람들 떨어졌어.
이 새끼 99.5야.
이렇게 둘 둘 나눠서.
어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탔어? 불러주는 거야. 수동 서비스다.
재현아, 너 못 타? 너 못 탄대?
겨드랑이 사이에 넣어줄 수 있어.
어 됐다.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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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또 있어 또 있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봐봐. 난 여기도 가보고 싶어.
가보자 그래.
물 한번 맞아볼래.
웰컴 가자.
웰컴이래잖아.
웰컴이래잖아.
야 너무 좋은데?
올라와봐. 잡아줄게. 잡아줄게. 점프 뛰어. 승훈아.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서. 물범이다 물범. 아, 눈 아파 씨. 준비 시작. 우리 셋이? 현성이 오기 부리다 죽을 것 같은데.
꼭 누가 현상이 이겼으면 좋겠다.
눈치껏 져줘야 돼? 아니면 이악 물고 해야 돼?
이 악물고 해.
이악 물고 해?
네가 지면 더 민망한 상황이야.
그니까.
우리는 숨을 참는 부대가 아니라니까.
그럼 나는 뭐 숨을 참는 직업이야? 쟤는 뭐 숨을 참는 연구를 해?
얘가 제일 잘해야지. 담배도 안 피는 애가.
그래.
니는 왜 꼴찌인데?
모르지. 시작. 자, 김시현 꼴등. 쟤 어디가? 쟤 어디가?
무슨 소리인지 알아? 얘가 갑자기 빌렸어.
이거 숨을 왜 이렇게 잘해? 현성이 힘든가 보다. 현성이 힘든가 보다.
야, 너 언제까지 써? 너 죽은 거 아니지?
진짜 뒤진 거 같은데?
야, 진짜 뒤진 거 아니야? 야, 너는 뭐냐?
아, 나는 어떻게 써?
오, 하나. 아, 둘, 셋. 아, 진짜.
내가 일단 4개 맞춰볼게.
4개 하나, 4개.
아니,
하나, 둘, 셋.
야, 벌써 너 이겼는데?
잘한다며.
네.
야,
뭐해?
네 개.
야, 사이즈부터가 달라.
이게 더 귀여워.
사이즈부터가 달라.
귀여운 건 이게 더 카피바라. 네, 여보세요 형님. 아, 밥 한번 사주십사. 이거 좀 전화 드렸죠 형님.
야, 김태현 존나 느리네.
승훈 1등입니다. 지금 승훈 1등입니다. 1등 해야 돼요. 1등 해야 돼요. 야, 1등 1초 차이, 1초 차이. 키 193에 몸무게 115 이겨보겠습니다.
너랑 동갑이야.
해봐, 해봐. 아, 28이네?
몸무게도 별로 차이 안 나.
이기는 거 아니야?
오!
개시원하지 여기.
울산 배짜 하나랑 치킨 하나 먹을래? 아니면 두루치기 먹을래? 깐식치킨 중에 먹을래?
자,
재밌게 놀아봅시다.
오늘 뜻깊고 행복한 시간 보냅시다. 예.
야, 우리 오늘 식비 한 80 나올 수도 있겠는데?
와, 세기를 박네 그냥.
아, 개취한다.
아직 멀었어. 이런 행복이 한 번에 막 물밀듯이 밀려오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하루에 어디 갔다고?
통화. 아, 어디서 배운 거야?
어?
너 그거 너 분위기 조성하지 마.
뭔 분위기 조성해?
여기 애길 다니는데.
그래.
내가 뭔 분위기를 조성했어?
나 너 선물 샀어.
뭔데?
아, 이거 그래.
진심이야?
어. 울지 마.
도마뱀?
<laughs> 오, 징그러.
야, 고맙다. 야, 우리 집에 DP 해놓을게. 와, 씨. 개 귀여운데?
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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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살아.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피부가 진짜 같아.
아, 6,000원 할만하네.
아, 돈값을 해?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비쌀만하다.
그나마 색깔이 이거랑 비슷하네.
그치, 얘지?
어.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그러면 너 하나 가지고.
아, 얘는 너 스타일 아닌데?
<laughs> 내 스타일이 뭔데? Bearded dragon이네.
하루 둘이 교배시켜.
Bearded dragon. <laughs> 교배해서
큐브에서 나온 거.
그만해. 아, 내 생일 11월이야 얘들아.
지금 땡기는 거지 뭐.
야, 꼬리 조심해. 도마뱀 꼬리 잘려.
꼬리 끊어먹으면 안 돼.
꼴 잘라고 도망가.
오, 도망가 도망가.
야, 얘가 제일 멋있어.
야, 멋있다, 얘는.
얘들아 고마워. 오늘은 도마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초레어템 태연이 빅. 와, 이건 진짜 날아가요. 진짜 날아가요.
그러니까 하루기가 좋아하는 거는 녹색. 두 개밖에 없어 지금.
녹색. 됐어? 아, 코모도 왕도마뱀이 나왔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근데 이 돈이면 볼링 한 번 더 쳤어. 핑크색 핑크색 일단.
어? 나 초록색 봤어. 나 본 거 같아, 초록색.
초록색 뽑았다고? 진짜로? 진짜로?
어, 뭐야? 어? 아, 좆됐다.
씨발.
똑같은 거야?
씨발.
아, 억울해야? 진짜 억울해?
야, 나는 뭐 있나봐, 얘랑.
아, 모프도 똑같네.
이건 태연이 가져라.
나만 똑같은 게 두 개 나왔네. 아, 나 징그러워서 싫어.
여자친구 줘, 여자친구.
여자친구 더 싫어할 거야.
여자친구 줘.
네, 안 돼.
난 전 재산을 잃어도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걸린 거야.
초록색이라고? 초록색이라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
우리 토탈 36,000원이야?
야, 징그러워서 못 닦겠다.
안녕하세요, 도마뱀 아저씨입니다. 수원 살고 있고요.
어우, 돈 아까워, 씨.
와인이랑 똑같아. 결국에 술은 눈으로 한번 맛을 보고 코로 한번 맛을 본 다음에 입으로 넘기면서 맛을 보시면 됩니다. 눈으로 보고 색깔 괜찮게 잘 빠졌어, 그지? 그다음 코.
귀로도 느끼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나름. 많이 아쉽대. 저 새끼 좀 던지고 와봐 그냥 좀 불평불만하게.
뭐 그러면 시원하게 막술 한번 뜰까?
너가 나 저기 떨구잖아? 한 6개월 뒤에 저기 구한이 보고 내 생각하고 후회한다?
잠깐일걸?
후회하는 거?
보고 싶겠죠. 그립겠죠.
그치만 살 수 있겠죠.
구한이도 잠깐만 후회하고 안 하던데?
축가.
애국가.
아, 내 축가는 정해놨어.
누구?
너네 다 같이 해야 돼.
애국가 애국가.
어?
나 안 할 건데.
각자 다른 노래 불러볼래?
돌린 노래,
다 같이 올라가서 각자 다른 노래 불러볼래? 나 윤종신 좋니 불러야겠다.
난 CN블루 빅토리아.
야.
나 안양이 뭔가. 이거 포커페이스 잘해라 이거. 재밌게.
난 잘해.
그러니까 뭐 하는 너 끝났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야 그냥 그걸로 마술이나 보여주면 안 되냐? 너 마술 잘하잖아. 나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너 알아? 봤지?
몰라.
어 몰라? 야, 다 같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냥 간단하게 해볼까 바로?
어.
나 여기서 이렇게 넘길 테니까 스탑 한번 해볼래?
오케이.
간다?
스톱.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예.
봤어.
섞어.
존나 섞어 존나 섞어.
아, 콧기름 필요해.
존나 많아?
흥 해줘 흥. 맨 이 카드가 네가 뽑은 카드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진짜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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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눈 가려.
오케이 오케이.
오 미친. 스탑 해볼래?
어. 스톱.
스탑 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끌래?
내가 섞을래.
어 니가 섞어.
잡아봐.
길이해 길이해 길이 한 번 해. 일로 와 갖고 와.
알았어 알았어.
길이야. 길이. 줘 이제. 너 말해서 말아봐 일단 너네. 이거야. <laughs>
어떻게 한 거지?
신기하지?
어떻게 한 거야? 알려줘 한번. 이건 off the record.
사실 나 마법사야.
알았어.